최근 한동안 촛불 민심에 주춤거렸던 보수 세력들과 보수 언론들이 다시 전열을 정비하여 새로운 내세운 것 또한 종북 자격 논리입니다. 진보 세력은 물론 민주적 개혁 세력들에게도 종북이란 낙인으로 배제의 논리를 앞세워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정치 공작에 단호히 맞서야 합니다. 저는 오늘 민중연합당에 입당합니다. 민중연합당은 1% 기득권에 의탁하는 대리정치가 아닌 99% 민중이 정치의 주인이 되는 직접정치를 선언했습니다. 민중연합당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만드는 듬직한 정당, 청년들의 웃음과 열기가 식지 않는 가장 젊은 정당, 농민의 깊은 주름과 거친 손이 자랑인 정당, 엄마들의 지혜와 열정이 넘치는 정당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촛불항쟁에 의해 만들어지는 새로운 시대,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길에 작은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위대한 광주시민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고 지난 시기 온갖 비민주적 악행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또한 통합진보당 강제해산의 부당성과 이석기 내란 음모 조작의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2016년 우리 사회 민주주의 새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는 온전히 지난 두 달 남짓 끈질기게 촛불을 밝혀온 민중들의 투쟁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지난 시기 강제와 타의에 의한 무소속 활동에 마음 주시고 보듬어 주셨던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진보정치 한길에서 먼저 치열하게 싸워온 분들의 뜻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민중들을 믿고 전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입당 원서를 윤민호 위원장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십시오.
<laughs> 보이게 이렇게
<laughs>
고맙습니다.
해가지고, 네.
아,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윤민호 위원장님이, 네. 윤민호 위원장님께서 꽃다발을 전달하시고, 예. 꼭 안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꼭 안아주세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우리 민중연합당 소속 광주 지방의원들과 이 기자회견
아유, 고맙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참석하신 분들께서도 꽃을 전달해 주십시오. 한 번씩 안아주십시오. 예, 그냥 주지 마. 어휴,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은아 의원님 안아주세요. <laughs>
아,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요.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앉기만 하는데 진짜 아쉬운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좀 더 진하게 안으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바쁘실 건데.